와, 얼마만이냐.
야, 가자, 씨발. 가자, 씨발.
뭐야 씨발 육인큐냐? 응 힐러 내 거야 이 개새끼야.
빨, 아, 특공대.
가자, 씨발.
와.
아
와. 야, 제너럴 누구야? 파티 내 거다.
야, 모였다, 씨발.
파티 내 거다. 고르면 니다. 어차피
야, 이거
정현이 딜러 시켜야
안 할,
하자.
되는데.
어차피 안 할 거야, 임마.
씨발 바티 고르면 바로 루시우로 이속 막힌다.
모였다, 씨발. 와, 이 팟 얼마만이냐, 똑같은.
아, 곧, 아, 꺼져 오지 마.
야 성, 이 마이크 작다.
어, 뭐야.
에? 어.
어 뭐야?
어허, 이놈, 이놈.
너였노. 성아 성아 마이크 조금만.
아이, 짱, 정신.
아, 오키, 오키.
안녕.
이제 잘 들림?
아, 건들지 마, 치아 오십.
어, 뭐야.
아, 뭐야.
어, 뭐야?
아, 잠...
와, 존나
어 개, 역시
뭐야, 바로
빨라, 씨발.
육인큐. 상대도 육인큐다 이거.
와, 개빠르다, 씨발.
<laughs>
개빠르다, 씨발.
골딱이네?
야 정현 너도 마이크 좀만. 너 너무 작아.
아이, 나가?
음, 너 존나 작아. 하나도 안 들려.
라자 할래?
야, 승민 알지?
아,
녹화.
이미 했지.
아, 씨발, 역시.
아, 이거거든.
아, 아, 잘 들려?
아예 안 들리는데?
안 들린다고?
<laughs>
음.
아,
좀만 더 키워봐.
왜 내가 가는 데마다 마이크 소리가 작냐? 아니면 내 목소리가 작은 거?
아니면 네 목소리에 문제 있는 걸 수도 있어.
그건 맞지.
그게 뭔 개소리야.
어. 어, 잘 들린다.
근데 그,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 개소리 하지 마.
그다음에 시그마 할까, 자리 할까?
어 윈스턴에
나 하고 싶은 거해.
하고 싶은 거 오케이. 이속만 킨다 수고연.
예.
오케이 이속만 킨다 수고.
앙키 망치.
어, 나, 나도 그럼 이거 해야지.
아, 기분 개 좋아, 씨발.
와,
아이, 씨, 아이, 바지 뺏어갔네.
어디 갈 거야?
바퀴 연습해야 된다고. 양.
받아주세요.
진짜 깔아.
야, 겐지 개피.
야 쟤네 부활 빠졌어?
와,
또 개피.
좀 먹으러 감.
좀 먹자 이거 빠지고.
아, 뚜벅뚜벅.
알아서 살아.
겐지 킬 안 된다고 우리 아나한테 해봐.
나 이럴게.
나 공칠십, 공칠십.
나 육십.
와, 칠십, 씨발.
아, 바티는 이게 좋아. 궁 존나 빨리 차.
그쪽 힐 안 된다.
아, 병.
야, 불사장.
야 빨려나 뭐해?
아!
야 잘 쏘는데?
뭐하노, 게이야.
아니,
야 잘 쏴 이 새끼 뭐냐?
뭐야.
그 새끼 갑자기 존나 잘해.
그러니까 딱거 뭐야?
너, 너 초딩 새끼,
아니, 사커 형님. 사커 형님 빡치셨는데요?
벌써.
짓됐다, 위도.
저 초딩 새끼 족발리니까 씨발 형 불렀냐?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청연 궁실화야?
야 뭐야 진짜 잘 쏴 이 새끼 뭐야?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야 사고 짤 씨발.
네.
야, 시그마일맨?
오케이, 아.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어,
아, 씨발, 뭐해? 아니.
아, 나 부대장치 없어.
쏘리.
아니, 상대 안 하는 뽕 모았는데 지금 뭐 하시죠?
와 씨발 이거 힘들겠다.
정연아, 이걸 못 재워?
아하, 아니지, 아니지.
황금 무기면, 황금 무기면 뭐해? 씨발놈아.
응, 컷.
다시 기회가 와.
겐지 첫판. <laughs>
<laughs> 괜찮, 씨발.
알겠어.
도망가다.
가세요.
어 뭐야. 야 살짝 가능.
겨우 그 정도니.
야, 저 새끼 위도우 조져.
오히려 오른쪽 죽겠다 씨발.
오케이, 컷.
쟤 왜 죽냐?
아, 씹새끼. 튕겨내기로 죽었다, 나. 아, 빡치네.
아이, 씨발. 야, 잠깐만.
주방 없다.
나 힐러 없다. 다시 말하면 힐러 없음, 힐러 없음.
거점으로 이동합시다.
아, 나 왜, 나 힐 존나 안 돼, 나.
할만하다 할만하다. 아 씨발 이거 힘들겠는데?
아, 위도. 아, 안 되겠다, 이거.
난
중력자탄 준비 완료.
담턴에 윈디로 가자. 위도우 집중 공략해야 돼 씨발. 저 엉덩이 노려야 돼.
우리 왜 족발리고 있냐?
아, 위도우가 계속 와리가리 치노.
이길 수 있냐?
아. 야, 이제 애들 아직 안 모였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근데 이거 지금 들어가야 돼. 응, 됐어?
일단 줘.
아.
담턴 가자 그냥. 담나드 가자.
나 아나 말고 그냥 루시오 할게.
아, 아, 저렇게 아가리 턴 새끼 족발라버리고 싶어, 나.
왼수합니다. 수요.
정현 차라리 제냐타 해.
젠야타?
바티, 제냐타, 바티 제냐타 개 실사기야.
최악의 상황을 떠올려봐.
알겠어.
그리고 그렇게 하지 마라.
여기 낙사맵이라서 루시오 한 건데 뭐 그랬답니다.
넌 완전히 치유됐다.
오케이.
이거 좋다.
야, 파란한테 조화 고정할게.
그래.
옌병.
이거 조합 좀 미쳤다.
겐지, 겐지 부조화.
한번 끼웠다 저기.
야, 호구 부조화, 호구 부조화. 호구 안에 있어, 건물. 건물 안에 혼자 있어. 야, 겐지 나 노린다. 겐지 일 깠어.
응, 위도우 때려봐. 응, 때려봐.
아, 잘 쏜다, 씨발.
야, 위도 봐봐.
야, 바티한테 조화 걸었어.
이게 진짜 얘기다, 씨발.
야, 위도우 반피. 내가 반피 만들었다.
야, 조화, 야, 부조화 만들어놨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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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위도 쏘면서.
야, 호그 왼쪽 그랩 조심해.
아, 기머리.
겐지 부조화. 겐지, 겐지만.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젠장.
낙사 조심.
야, 호그 그랩 조심해.
야, 위도 뚝배기 조심해.
아, 나
아, 씨발.
죽였다.
아, 씨발.
아, 이거 빠.
야, 호구 부조화.
야, 누가 봤어.
호구 부조화.
야, 호커, 호커. 야,
야, 아나
야, 메르시 저
위도우 필.
부조화.
도발하는 거 봐야 돼.
아, 좋됐다. 아, 형님.
오케이, 나이스. 좋아. 이거 좋아.
와, 위도 존나 잘 쓴다, 진짜.
귀엽다.
응, 위도우 내가 이겨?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한번 보자.
야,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어, 이걸 해줬다.
아, 저기 똥 아니었으면 나
오케이, 짤.
파라 궁 있노. 오케이, 오케이.
엄마 가고 있어. 어.
응, 죽어.
정커한테 좋아졌, 정커한테 좋아졌다. 야, 메르시 반. 겐지 부조화. 시그마 부조화.
이게 바티거든.
아항.
시그마 부조화.
무리하지 말기, 무리하지 말.
부조화. 겐지 부조화. 위도 부조화.
앙.
시그마 부조화.
이게 바티거든.
아, 공고 있다.
야, 저, 야, 그 누구냐. 레킹볼 돌아왔다. 돌아온다. 조심해.
사커 형님, 어디서 그냥 백도 하실라고.
어, 까비.
어, 야, 빼.
아, 좀만 더 케어했으면.
응, 안 죽어?
야, 사커, 사커, 오른쪽 사커.
오케이, 좋아, 그거. 어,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나궁 구십.
이거 메르시 막아야 돼, 메르시 막아야 돼, 메르시 막아야 돼.
사커, 사커 컷, 사커 컷. 야, 거점 겐지.
아, 오지마.
야, 겐지 반, 겐지 반. 겐지 빠진다. 아, 저거 일도만 잡을 수 있었는데.
어딨나, 어딨나, 겐지 어디. 나이스!
아이, 나 그냥 초월 아껴도 돼.
아하, 너무 달아.
정크 좀만 버텨.
가고 있어, 나. 나 가고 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겼다.
<laughs>
점수 일 대 일.
씨발.
야.